자, 참새, <laughs> 병아리, 오리. 아, 우리 자린이들 좋아요. 자린이 one two. 안녕하세요. 잘나가는 권기범입니다. 오늘은 잘나가는 이두호 잘두스와 함께 천상계 천경영 선수가 같이 해주었는데요. 어, 오리지널 박정길 자린이 선수가 어, 이희석 어, 자린이 투와 함께 평로라 훈련을 하는 곳인데요. 어, 두 분이 이렇게 인터벌 훈련하는 영상을 한번 준비해봤으니 끝까지 즐거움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노래 좋지. 어, 좋아, 이석이. 그, 그, 그. 자, 정길이도 투서. 자, 정길이도. 어, 좋아요. 와. <laughs> 아. 좋아, 좋아, 마세. 어, 좋아, 좋아, 좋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 좋아요. 아, 우리 자리들. 자, 참새, <laughs> 병아리, 오리. 아, 우리 자리들 좋아요. 자리 one two 오늘 만나가지고 아주 좋게 지금 평로라를 양손 놓고 탑니다. 좋아요, 좋아요, 좋아, 좋아. 근데 한편으로는 옆에 우리 그 천상계 어, 천경영 씨가 옆에 있습니다. 웃고 있지요. <laughs> 한마디 해주세요. <laughs> 아니, 자리들에게 한마디 해줘야죠.
저도 저도 자린이었을 적이 있습니다. 화이팅!
아, 그렇죠. 바로 이 자리였죠. 아, 좋아요. 아무튼 우리 스페셜 로라방, 아, 열기 나고 있습니다. 열기 나고 있어요. 아, 아이고! <laughs> 아이고! 아이고, 이거 로라 위에서는 절대 이렇게 뻘짓하면 안 됩니다. 예. 지금 자린이 one two 인터벌 일 분씩 갑니다. 일 분씩. 아, 제가 근데 한 손으로 지금 일 분을 버틸려나 모르겠지만, 자, 갑니다. 준비하시고 게리투 기어 기어 준비됐어요. 자, 삼 초 후에 갑니다. 사, 이, 일, 고!
아, 좋아, 좋아, 좋아.
야, 난 안 되겠다.
<laughs> 더 굴려! 굴레, 굴레, 굴레! 앞에 보고! 안 되는 게 어딨어? 더 굴레! 앞에 보고! 굴려! 희석이, 굴려! 굴려, 굴려! <laughs> 굴리라고!
아!
굴려, 굴려!
천천히.
어, 저기 좋아, 좋아.
저 표정이야, 저 표정.
아,
자, 이거 지났어.
일 분 지난 거 확실해?
어.
안 된 거 같은데?
지났어, 지났어, 지났어.
어, 좋아, 좋아, 좋아. 어, 정길이 good, 정길이 good.
어, 정길고.
자, 희석이 한 번 더.
아니, 아니, 천천히.
초석이 한 번 더 가야지.
아니, 좀 꺼요, 형님.
어?
좀 꺼요.
뭘 꺼? <laughs> 왜? 무등산 꿀꿀이 유튜버니.
아유.
아이, 무등산 꿀꿀이 한번 올려주셔야죠. 어, 우리 유, 유튜버이셔. 무등산 꿀꿀이라고. 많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자, 한번 한번 가시죠.
한 번 더.
이십 초.
아, Get into gear. 준비, 저기 준비됐냐?
에!
아, 사, 이, 일, 고! 아, 우리 그 무등산 꿀꿀이 홍보해주니까 인터벌 진짜 개물구만요. 안 한다 했는데. 역시. 좋아, 좋아, 좋아. 무릎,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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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벅지, 무릎, 허벅지. 무릎 붙이고. 아이, 꿀꿀이님 벌써 끝나신 것 같은데.
아이.
저기 좋아, 저기 좋아. 좋아, 좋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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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걸어놓습니다. 아파트 깨졌어.
아이, 꿀꿀이님.
예.
한 말씀 해주세요.
아, 처음부터 무리하지 마시고요. 천천히 하면은 실력이 늘어나니까요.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천천히 해주세요.
<laughs> 아니, 근데 덜 훈련하신 것 같은 말씀이 나오시네요. 예.
아유, 아니야, 아니야.
아, 우리 그 자리투 정길이님은 말씀 못 하시는데, 아, 우리 꿀꿀이님은 말씀하신 거 보니까 좀 덜 다치신 것 같습니다.
예.
<laughs>
좀 더 해가지고 이따가 한 탄 보여드리겠습니다. 한 탄.
아, 오케이.
예.
그래, 무겁게 앞으로 갔다. 오케이. 자, 왼쪽 힘이 이게 차이가.
이게 약간 땡기란 말이죠, 이렇게. 네, 약간 땡길 거 아니에요.